지금 네, 얼마 전까지는 너무 좋았는데 지금은 좀 갑자기 후회가 되고.
음. 음. 끼가 다분해 신랑이. 인물값 했으니까 그냥 그만 만나라고 얘기하고 싶어. 자식이 있으니까. 어? 아직 태어나지도 않는 핏덩이를 지금 이게 지금 이제 곧 태어나잖아. 부모를 연결시키는 자식도 있어요. 근데 그런 아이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요? 가정 불사의 바람이 불었어. 아니 복중에 아기가 이렇게 많이 자랐는데도 불구하고 불사의 바람이 불었대. 가정에 문제가 있다는 소리거든요.
어, 어, 네, 맞아요.
그죠?
네.
어, 남편이죠.
네.
거의 대부분 이럴 때 남편이에요. 남편 몇 년생이에요? 이 사람하고 근데 연애 결혼을 조금 너무 성급하게 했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요?
아, 좀 짧게 만나기는 했는데
지금 본인은 이거 결혼을 지금 후회하고 있잖아.
지금 네, 얼마 전까지는 너무 좋았는데 지금은 좀 갑자기 후회가 되고 막 자꾸 사건 사고들이 생기니까
응. 음. 음, 음, 음. 끼가 다분해 신랑이. 근데 내가 지금 복중에 아기가 있으니까 말을 함부로 못하겠어. 근데 원래 신랑이 끼가 다분한 사람인지 몰랐죠?
제가 좀 얼굴을 많이 봐서 <laughs> 아,
이제 그 애기는 잘생겼을 거야. 근데 이제 그 얼굴 뜯어먹고 사는 게 아니다. 옛 어른들 말씀에 왜 얼굴값을 한다.
네.
인물값을 하더라.
아, 맞아요.
지금 인물값 중이잖아. 내가 볼 때 신랑이 지금 아주 발광 중.
네.
마누라 임신 중에 인물값 하느라고.
돈도 잘 벌어요, 근데.
그니까 뭐가 됐든 인물값을 하니까 속은 썩이고 있는 거잖아 지금.
네.
근데 저는 그래요. 자식이 없다면 인물값 했으니까 그냥 그만 만나라고 얘기하고 싶어. 무슨 짓을 했는지 안 들어도 알 것 같아. 이 사람 사주를 내가 보자마자 끼가 다분하다 그랬잖아. 그러면 끼가 다분하다는 게 뭐가 끼가 다분하겠어요? 옛말에 계집질이지.
아, 네.
그죠?
네.
그니까. 근데 팔 개월 차라며.
네.
애기가 벌써 뱃속에서 다 듣고 있잖아. 그래서 험한 말도 하면 안 되고 예쁜 말 고운 말 들어야 되고, 그래서 제가 굳이 안 들어도 알 것 같다는 얘기를 미리 선수 친 거고, 자식이 있으니까.
음.
어? 아직 태어나지도 않는 핏덩이를 지금 이게 지금 이제 곧 태어나잖아. 어떻게 헤어져요?
저도 너무 안 헤어지고 싶은데.
근데 이 사람 집안 조상력이야. 단순히 저 혼자 끼가 다분한 게 아니라 이 사람 아버지를 한번 잘 생각해봐. 시아버지 본인한테.
아, 시아버지. 아, 엄청 노셨대요.
그죠? 시어머니도 엄청 힘들대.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이거는 조상력, 집안력, 우리가 뭐 유전력 이런 얘기를 하잖아. 그거야. 근데 자식이 없다면 바로 돌아서라 그러지 나는. 그런데 자식이 있고서는 어떻게든지 간에 다독거리고 달래가면서 일단은 가야 되지 않겠냐는 거지. 나는 그게 더 현명하다고 봐. 무작정 지르는 것만이 답이 아니잖아. 애기가 너무 어려요.
아, 그래서 제가 지금 당장 일을 할 수 있거나 이러면은 헤어질까라는 생각도 해봤는데, 아, 근데 이게 너무 답이 없으니까 현실적으로.
음, 그쵸. 현실적인 부분.
그래서 답답하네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못 가고 지금 현재 상황은. 그러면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못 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은 가고 봐야지 앞으로. 그쵸? 그러니까 일단은 어 뭐 찢고 뽑고 싸우는 모습을 자식 앞에서 보여주는 건 절대 비추잖아. 그런데 일단은 어떡하겠어? 일단은 그래도 다독거리면서 어? 달래가면서 당신이 자립이 되고 내 새끼도 어느 정도 좀 크고 이게 됐을 때 우리끼리 계획을 잡자 이거야. 막말로. 이거 막말로 신랑이 보는 거 아니야. 어?
네.
그니까 사람 현명하게 살아야 되는 거거든.
근데 저는 그 사랑받고 싶은 욕구도 되게 큰 편이거든요.
그럼요.
이런 것도, 그러니까 제가 뭐 다 참고 그냥 눈 닫고 귀 닫고 막 이러면서.
계속은 안 그래요. 왜냐면 지금 복중에 아기가 팔 개월 차라 그랬죠. 그러면 이제 원래 태어나잖아요.
네. 네.
근데 이 자식이 태어나고 바뀔 여지가 있는 사람이 있고 바뀔 수 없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바뀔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사람이에요.
네.
아무리 유전력, 집안력이라 하더라도. 그러니까 왜 가정은 지키고 밖에 나가서 별의별 짓 다 하는 놈들 있죠.
<laughs>
A 유형. B는 가정에도 안 지키면서 밖에서 별짓 다 하고 집구석까지 끌고 들어오는 유형.
아이고.
B는 아니야. A는 A야. 돈을 벌어서 갖다는 줄걸?
음.
그쵸? 음, 그니까.
네. 아, 근데 아내한테도 줘버리네.
그쵸. 그건 무슨 말인지 알아요. 지가 번 돈이니까 지가 그렇게 쓰겠다는데.
네.
그래, 뭐 그것까지는 지금 당장 그거를 뭐 안다고 뭐 싸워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이겨가지고 뭐 그 통장을 우리가 뺏을 수도 없는 거고. 그럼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 봤을 때는 지금 씨가 자립이 돼야 되고 아기가 좀 크면 아기가 또 태어나면 이 운세 자체가 조금 바꿔 바뀌어져. 부모를 연결시키는 자식도 있어요. 근데 그런 아이예요. 이 자식 없으면 둘은 애시당초 결혼했으면 안 됐던 사람들인 거야. 근데 이제 와선 그 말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점이라 하더라도. 왜? 이미 자식은 벌써 곧 태어나. 너희는 이미 살고 있어. 그러면 바뀔 수 있는 일이라는 건 정해져 있으니까 그러면 그냥 다독거리면서 사는 게 본인한테도 자식한테도 더 아름다운 일이지 않을까 싶은 거죠.
음.
평생을 이러냐? 평생을 이러진 않을 거야. 근데 너무 철부지야 신랑이. 지부지야. 아직 지가 아빠가 된다는 걸 지금 개념이 없어 지금 내가 볼 때는. 근데 요런 사람들이 평생 이럴 것 같지만 자식 보고 완전 바뀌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이, 그랬으면 좋겠다.
그래. 그리고 이 집안 자체 신랑네 자체가 활량이야 활량. 이 가지면은 돈을 벌긴 벌어도 활량처럼 써. 대간바람이 있어 이 집안이. 조상님들 내력이 그래. 그래서 그러는 거야.
아이,
그래도요, 자식 나면 변해요. 한 번만 눈 딱 감아주세요. 처음에 생각해봐. 자상했잖아. 어? 그거에 반해서 좀 그 성급했잖아 지금. 그쵸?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러니까 그 사람으로 돌아올 거야.
음,
응. 지금은 태교에만 신경 쓰시고 애기 낳으면 분명히 바뀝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래요. 집에 빨리 돌아가고 태교하세요.
아, 따로 제가 뭘 해야 될 건 없을까요?
뭘요?
모르겠어요. <laughs> 뭐든.
음, 뭐든 할 거 없으니까 집에 가서 태교, 그 출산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집으로 가셔가지고요. 네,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